아버지 하나님, 주를 사랑하는 이들이 거룩한 성일에 주일 헌금을 드리며 십일조를 드리며 늘 감사해서 감사헌금을 수시로 드리며 감사의 찬송과 정해놓은 날마다 제사를 드리는 것을 주님이 기뻐하시는 줄 믿습니다. 오늘 거룩한 성일에 예배하며 기독교 교육방송에 동참한 사랑하는 시청자 모두와 한국교회 위에 하나님의 놀라우신 기적의 복을 주시어 가는 곳마다 복음을 전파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적은 믿음의 씨앗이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키는 믿음의 씨앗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지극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내주 감화 감동 축복 충만하시는 은혜가 복된 성일에 하나님의 전에서 예배하는 기독교 교육방송에 방송에 동참하며 함께 기도한 시청자들과 사랑하는 하나님의 백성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실지어다.
아멘.
아멘.